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차트는 그 학교 왕따, 대처, 학교 폭력 해결 방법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왕따가 엄청 그때 심했죠. 온라인 할 때도 온라인 왕따가 많이 심했고, 왕따라는 말은요, 어머니들 아실 거예요. 최고로 심하게 따돌림하거나 여러 명이서 누군가를 따돌리는 그 폭력 중에 하나, 이게 정의입니다. 예. 근데 학교 현장에서 보면 그 뒤늦게 나타나는 게 이제 은따라고요. 은근한 따돌림이라고 아이들 얘기를 하는데, 선생님도 모르게 진행이 되죠. 예. 이건 금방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폭력이 가해진다든가 이런 것도 아니고 아주 지속적으로 가해지는 거. 이런 것이 오히려 더 학생들이 힘듭니다. 피해자는. 그렇기 때문에 요즘 많이 나오죠. 신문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드라마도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, 연예인들 보면은 그런 거로 인해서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게 다 추락하고 그런 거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자녀가, 어머님들이 좀 확인하실 게, 자녀가 집에 들어올 때 어머님들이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외모, 소지품, 또 평소와 다르게 뭐 신경질적이라든가 우리 자녀가 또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고 뭐 문 잠근다든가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인다든가, 이렇게 보시면 어머님들은 세심한 관찰을 좀 하셔야 돼요. 자, 첫 번째 관찰하는 방법은 그 자녀의 가방 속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핸드폰 같은 거 좀 확인해 보시고, 문자 같은 거 좀 확인해 보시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아이들이 좀 말도 못하고 학생들이 순진하잖아요. 그나마 중학생들은 이제 그나마 고등학생보다는 순진하기 때문에 이걸 부모님한테 말 못합니다. 이것이 나타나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좀 뒤늦게 발견되죠. 그러면 이 학생은 그동안 계속 피해를 당해 온 거고, 예. 그래서 이런 경우 어머님이 그런 걸 느꼈다 하시면 아주 어머님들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셔야 돼요. 부모님들이. 아, 뭐 그럴 수 있지, 뭐 싸울 수도 있지, 뭐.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. 예. 그냥 겉으로 보는 거하고 그 안에서 아이들의 행동을 모르거든요, 어머니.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발각이 됐다. 그러면 이제 폭력대책위원회가 열리겠죠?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 나오고요. 할 때 부모님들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일이 안 되면, 이게 진행이 안 된다면, 그것이 좀 폭력이 너무 심하다. 그럼 경찰 고발도 하셔야 되고요. 학교 폭력에 의해서 어머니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또 이제 이런 부모가 있어요. 이제 뭐, 야, 다 그럴 수도 있는 거야. 뭐, 그리고, 그냥 지나가도 될 일인데, 막 이렇게 느끼는 거. 이거는 이제 그 자녀가 그 피해자 본인, 당사자 학생은 정말로 힘듭니다.
학교 생활하기 힘들죠. 그러면 학업이 떨어지죠. 그리고 친구들과의 또 형성도 안 되죠. 학교 오는 게 재미가 없어요. 예. 너무 심해지면 이제 요즘 최근에 이제 극단적인 선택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셔서 그 자녀를 좀 보호해야 된다, 그런 말씀드리고, 이런 뭐 어릴 때 이런 트라우마는요 성인까지 가잖아요. 예. 성인까지 간답니다. 예. 그러니까 어머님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학교 폭력의 이제 가해자는 이제 대학교까지 생기부에 기록이 된다고 합니다. 며칠 전에 서울대학교도 이제 그 학교 폭력 생기부 기록을 다시 한번 점검했다 그러는데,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자녀가 피해받은 거는 금방 보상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, 근데 또 이런 부모가 있어요. 야, 왜 넌 때리지도 못하냐? 이렇게 얘기한다든가, 아니면 자녀를 나무라는 말을 이렇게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예. 야, 너 걔 또 덤비지도 못해? 뭐 이런 말들은 절대 안 되죠. 예. 그래서 일단 부모님이 그런 일이 벌어지면 부모님은 첫 번째, 그래, 걱정하지 마. 엄마가 해결해 줄게. 그리고 내가 생각해도 모든 것을 엄마 아빠가 우리가 도와서 할게. 너는 마음 가라앉히고 너의 일만 해보자. 이렇게 그 피해자잖아요. 피해자. 예. 피해자를 좀 감싸주고 사랑으로 감싸주고, 그게 금방 끝나지 않지 않습니까? 모든 게. 예. 그래. 그리고 절대 걱정하지 마, 너. 엄마 아빠가 다 해결해 줄 거야. 이렇게 안심을 시키고, 그 자녀와 대화 시간을 연장 더 하시고, 이런 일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자녀에게 왕따가 발생하시면 즉각 대응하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. 예. 그래서 이게 좀 심한 내용이다 그러면 바로 경찰 고발하셔야죠. 예. 그리고 112 같은 것도 통해 갈 수 있고, 학교 신고는 이제 담임, 그리고 학생부장, 그리고 교장 선생님, 그 교육청까지 이게 진행이 됩니다. 학교폭력위원회는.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과정 자체가 이 피해자들은 힘들고요. 이 피해자들이 이제 학교에 있으면, 만약에 있으면 그 학생은 그거로 딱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부모님이 얘를 치유하는 프로그램을 우선적으로 먼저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. 그런 절차는 부모님이 하시는데, 얘가 이제 그런 그 이후의 적응 단계, 그런 걸 담임선생님하고 상의하고, 또 그 주변 교과목 선생님들하고 상의하고, 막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대처하는 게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도 받으시고요. 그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그런, 요즘 TV 지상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어떻게 중학생이 저런 일을 하지? 저렇게 저런 일을 만화에 나오는 걸 따라하지? 뭐 이 정도잖아요, 지금. 네.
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학습적인 것만 보지 마시고 자녀의 정서, 지금 현 상태, 얘가 불안 요소가 없느냐, 얘가 지금 그런 왕따나 이런 걸 당하지 않냐, 이런 것도 세심히 평소에 챙겨보셔야 돼요. 소지품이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도 이게 보실 수, 그 자녀 모르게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대부분 핸드폰에 나타납니다. 학생끼리 오고 가는 그런 그 폭행이나 이런 것들이. 그러니까 잘 관심 있게 잘 보시고, 오늘부터라도 좀 자녀가 좀 이상이 행동을 보인다든가, 평소와 다르게 왜 그러지? 이럴 때 그냥 넘기지 마시고 세심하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